잘 당겨봐야겠네. 어떻게 갈지. 나도 자리를 잠깐 봐야겠다. 조그만 자리가 어디 있나. 응? 내가 다.
이렇게 손을 감아야 돼. 여기 들고 감으면 어느 순간 이 낚싯대가 이렇게 내려가는 게 느껴져.
응.
그럼 텐션이 유지되는 상태에서 살짝 살짝 당겨봐. 당기면서 이렇게 드는 거야. 이렇게 툭툭 친다는 느낌보다는 당긴다는 느낌으로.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감아. 이게 내가 내리는 게 아니라 감아서 낚싯대가 내려가듯이. 이렇게 또 살짝 살짝 당겨.
내려가듯이.
하다가 여기서 이제 스테이 기다려주면서 감으면은 이제 가만히 있겠지, 얘는. 이때 기다려주는 거야. 다시 당겨. 그러니까 빨리빨리 막 감고 해가지고 또 던지고 하는 것보다 천천히 이제 당겨 오면서 탐색을 하는 게 좋더라고. 이렇게 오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무게감이 실리면서 안 올 때가 있어. 그 쭈꾸미가 올라탔거나 뭐가 걸렸거나. 그때 챔질을 해보면 어디가 걸렸으면 틱 하고 빠지고, 쭈꾸미가 걸렸으면 묵직하게 걸려있고, 쭉쭉 뭔가 걸린 것 같은 이 느낌?
몇 시간이 걸려있어.
채변 아무것도 아니죠. <laughs>
여기 있다 그러면.
오케이.